자, 오늘은 어, 시골에서 이제 지금 날이 많이 춥기 때문에 땔감을 좀 해야 돼요. 나무를 하러 가야 되는데, 음, 좀 멀리 있는 저 아랫부분에 있는 나무를 하나씩 이렇게 잘라서 들고 올라오기에는 좀 힘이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어, 나무를 일단 좀 길다랗게 자른 다음에 어, 윈치를 이용하여 위로 좀 끌어올리는데 좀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윈치를 구매를 했어요. 어, 핸드 윈치라고 돼 있어 가지고 구백 킬로그램까지는 일단 들어 올릴 수 있다고는 하는데, 일단은 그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끌다 나무를 끌어올리다 보면 이 나무가 좀 뭐 작은 나무는 상관이 없는데 큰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땅에 이렇게 박혀버려요. 올라오다 보면서. 그래서 이제 부하가 좀 많이 걸리는데, 일단 될지 안 될지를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, 뭐 땅에 박히지 않게 다른 뭐 부가적인 그런 장치를 하나 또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기어비 같은 경우에는 사 대 일이 있고 십 대 일이 있어요. 어, 이 제품 옆에를 보면, 자, 이 가운데 있는 게 이건 이제 핸들이에요. 핸들. 핸들인데, 자, 이렇게 버튼을 누르고 꽂아주시면 이게 작동을 해요. 꽂아지는데, 자, 이렇게 돌려주는 방식이에요. 어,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 가지고 이게 잘 안 돌려지네요. 자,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게 이 같은 경우는 지금 십 대 일 기어비인 것 같고, 얘는 사 대 일. 네 바퀴 돌려야 얘가 한 바퀴 도는 거고, 얘는 열 바퀴를 돌려야 얘가 한 바퀴가 도는 거예요. 어, 일단 트랙터에 부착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좀 대충 이런 남는 자재를 활용하여 지금 브라켓을 만들었어요. 브라켓을 만들었고, 그냥 다이렉트로 이제 용접을 해버릴 거예요. 음, 옆에는 뭐 스티커가 있는데 뭐 구백 킬로그램까지 뭐 할 수 있다. 그리고 이게, 자, 이게 와이어예요, 와이어 육 밀리미터. 이 권장사항에는 여기는 뭐 칠 밀리미터를 쓰라고 그러는데, 제가 이제 칠 밀리미터짜리 와이어는 구매를 하지 못했어요. 없더라고요, 규격에. 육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와이어 한 이십 미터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서 좀 구매를 했고, 그 다음에 여기다 와이어를 감아 가지고, 와이어를 감아서 나무 있는 데까지 내가 와이어를 끌고 내려가야 되는데, 여기 보시면 이 안전키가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뭐 풀 때, 감을 때 이건 이제 안전적인데 레바인데, 얘가 이쪽으로 제껴도 그렇고 이쪽으로 해도 그렇고 얘가 돌지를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줄을 끌고 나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줄을 끌고 나갈 수 있게, 자, 이런 핀을 하나 만들었어요. 자, 이거 레바를 제껴주시고, 반대편에서 꽂아서, 눈이 침침해서 이게 잘 안 들어가네. 자, 이렇게 꽂아주시고, 그 다음 네 발을 위로 올려주시면, 자, 이렇게 끌고 손으로 돌려서 쉽게 풀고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나무에다 딱 묶은 다음에 오셔가지고 이 안전핀을 제거를 해주셔야겠죠. 그리고 핸들을 돌리고, 그리고 옆에는 일단 경고 문구가 있어요. 경고 문구, 제가 이제 뭐 페인트를 칠하면서 많이 지워졌는데, 경고 문구는 뭐 용도 이외에는 사용하지 말라 뭐 이런 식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뭐 보니까 이쪽은 잘 보이진 않는데, 나무 위에는 뭐 다른 거는 하지 말라 이런 식인 것 같아요. 음, 선녀를 발견하더라도 선녀는 잡지 말아라 뭐 이런 문구인 것 같고, 그냥 우스갯소리입니다. 그러면은 제가 일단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윈치를 지금 트랙터에다가 부착을 했어요. 부착을 했는데 지금 이거는 제가 옛날에 부서진 쟁기를 활용하여 나무를 싣고, 싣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적재함을 대충 만들었어요. 이거는 좀 세월의 흔적이 있다 보니까 많이 부서졌어요. 자, 윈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줄을 좀 팽팽하게 해서 좀 와이어가 좀 많이 좀 억세더라고요. 좀 뻗세서 이걸 이렇게 꽉 팽팽하게 조여놓지 않으면 확 풀려버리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일단 와이어는 팽팽하게 고정을 시켜놨고, 쟁기 위쪽에다가 용접을 해서 이렇게 부착을 해놨어요. 자, 그리고 이 소음이 감을 때 소음이 좀 많이 심해요. 이건 귀마개를 좀 하고 감아야 될 것 같아요. 산속에서 이 총 쏘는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. 그리고 어, 아까 전에 제가 이 안전핀을 만들었었는데 이거는 그닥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그냥 손으로 이렇게 돌렸을 때는 안 돌아갔는데, 어, 줄을 강한 힘으로 당기면, 당기면 이게 자연적으로 풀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제가 필요 없는 거를 만들었어요. 필요가 없고, 일단은 이 트랙터는 제가 지금 구입한 지는 한 칠 년, 팔 년 정도 됐는데, 구보다 거 엘 사십사 에스유, 앞에 로다는 없어요. 로다는 없고 아주 기본형 모델이고, 작동하는 것도 또 아주 되게 단순해요. 이거는 그냥 수동. 요즘, 요즘 트랙터들처럼 뭐 전자식으로 돼 있고 자동 그런 방식은 아니에요. 조작은 아주 간단하면서 어, 연비도 일단 좋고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거의 기름을 먹지는 않아요. 자, 그래도 일단 저의 관심사는 이 윈치가 제 기능을 할 것인지, 이게 지금 관건이네요. 이거는 다음번에 제가 나무를 하러 산에 가서 성능을 한번 직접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